안녕하세요. 도각입니다. 우리 불자님들 이번 여름 잘 보냈습니까? 이제 아침 저녁으로 부는 바람이 제법 어깨가 움츠러듭니다. 오늘은 우리 불자님들이 집에서 기도도 많이 하시지만은 유명산에 있는 사찰을 찾아다니면서 몸과 마음을 정화를 시키며 기도를 하는 구도의 길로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사찰을 하나 소개를 할까 싶습니다. 무주에 가면은 덕유산이 있습니다. 향적봉으로 유명하죠. 그 향적봉 2.8km 정도 아래에 있는 백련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백련사에 오르는 길은 몇 군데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택한 것은 무주 구천동에서 올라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주차장에서 올라가다 보면 월하탄이라는 조그만 웅덩이가 나옵니다. 웅덩이로 해가지고 비파담, 호탄암, 안심대, 명경담, 백련사 10여 곳을 갔다가 조그만 폭포에서부터 큰 폭포, 또 크고 작은 웅덩이를 거쳐가지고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 올라가는 산길이 일반 도로와 비슷합니다. 경사도 그래 크게 안 졌고 걷기가 참 좋아요. 밑에 월하탄부터 위에 백련사까지 특징이 한결같이 계곡을 끼고 물을 보면서 걸을 수가 있습니다. 한여름에 올라가면은 물만 봐도 너무 시원해요. 폭포에서 떨어지는 그 물소리와 빛이 반짝반짝 나는 그 물을 보니 너무나 시원했습니다. 그래 올라가다 보니까 안심대라고 나옵니다. 이 안심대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옛날에 그 수양대군이 단종을 갖다가 강제로 폐위하고 왕이 오르죠. 그리고 선비들이 역모 아닌 역모를 해서 단종을 갖다가 다시 왕위에 오르려고 하다가 역적으로 몰려가지고 많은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김시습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김시습은 집안이 선비 집안이죠. 어릴 때부터 많은 책을 습득을 하고 선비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15세 때 계유정난을 겪게 되죠. 그리고는 20세 되던 해에 어머님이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세상의 무상함을 느끼죠. 책에 아무리 인간의 도리를 갖다가 적어놨어도 이 나라 왕이 인간의 도리를 갖다가 하지 못하고 있으니 어쩌겠는가 하고 한탄을 하면서 자기가 읽던 책을 모조리 불을 질러서 태워버립니다. 그리고 머리를 깎고 승려가 됩니다.
마땅한 곳에 몸을 두질 않고 떠돌이 승려로서 전국을 떠돌아다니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한양에서 들려오는 소문을 듣지요. 문관들이 역모를 일으켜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해가지고 한양 사거리에 시체들이 절비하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중에 사육신에 대한 이야기도 듣지요. 사육신은 불자님 잘 아실 겁니다. 성삼문, 하위지, 유성원, 이계 등 6명을 일컫지요. 이 이야기를 듣고 김시습은 바로 발걸음을 한양으로 돌립니다. 한양으로 올라갔더니 시체들이 성 밖에 나뒹굴고 있었지요. 시체 주위에는 관군들이 창을 들고 지키고 있었고 사람들은 얼씬도 못하는 살벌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김시습은 시신 앞으로 다가갑니다. 그러자 관군들이 고함을 지릅니다. 뭘 볼 게 있다고 여기 와서 개만도 못한 인간들이 죽음인데 뭘 보겠다고 가까이 갑니까? 물러서시오. 그러자 김시습은 그럽니다. 비록 역모는 저질렀지만은 인간인데 극락세계로 인도하는 길이 우리 몫이요 하면서 나무아미타불과 목탁을 두드립니다. 그러자 이 모습을 보고 관군들은 더 이상 말리질 못합니다. 그리고 김시습은 속으로 이야기하지요. 개는 따로 있지. 역모를 꾸민 자들에게 붙어서 호의호식하고 사냥개처럼 따르는 관군들이 개지 하면서 한탄을 합니다. 그리고 낮에 하루 종일 그 시신 곁에서 염불을 해줍니다. 밤이 되자 이 관군들이 지쳐서 숙소로 가 쉽니다. 쉴 때 김시습은 6명의 사육신을 갖다가 시신을 갖다 수습을 하게 되죠. 수습을 해서 멀리 떨어지는 산에다가 묻고 장례를 치러줍니다. 그리고 극락왕생 기도를 해주게 되죠. 그리고 떠납니다. 날이 밝자 이 관군들이 사육신의 시체가 없어진 줄 알고 난리가 납니다. 어저께 서성이던 그 땡중이 아마 시체를 갖다가 다 가지고 간 모양이다. 그놈을 잡아야 된다. 수배령이 내려지고 관군들은 이 김시습이 뒤를 쫓기 시작합니다. 쫓고 쫓기는 이런 신세가 돼서 김시습이 도망가다가 무주 구천동으로 피신을 하게 되죠. 거기까지 이 관군들이 쫓아옵니다. 쫓아오자 김시습은 지금 안심대가 있는 곳으로 피신하게 됩니다. 험준한 산에서 관군들은 길을 잃고 말지요. 그리고 김시습을 놓치고 맙니다. 김시습이 이 안심대란 곳에 와서 조용한 것을 느끼고 필요한 몸을 잠깐 누입니다. 그자 깜빡 잠이 들지요.
조금 후에 여보시 하는 소리에 깜짝 놀라서 눈을 떠봅니다. 그러자 웬 스님이 한번 자기를 부르는 소리 일어나죠. 니시여? 스님 묻습니다. 저는 떠돌이 중입니다. 허허, 여기서 저와 이렇게 인연되는 것도 부처님의 뜻인가 보. 그런데 내가 올라오다 보니까 저 구천동 입구에서 관군들이 나를 갖다가 아예 막 몸 수색을 하고 온갖 것을 다 살피는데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소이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는 김시섭이 모른 체하고 무슨 일일까요? 도로 묻지요. 그자 노스님은 허허 웃습니다. 스님 얼굴에 다 서지가 있는걸요 합니다. 그자 김시섭이 자초지종 이야기를 다 하게 되죠. 그자 이 노스님도 이것은 부처님의 뜻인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절로 갑시다. 그리고 이 김시섭과 스님이 백련사로 올라가게 되죠. 거기서 김시섭은 수행하다가 열반에 드는 걸로 압니다. 그리고 백련사에서 얼마 안 떨어진 밑에 안심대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는 구천동의 그 주민들과 백련사의 그 스님들이 거기서 교류를 많이 하던 그런 자리였답니다. 제가 거기서 또 하나 느낀 것은 주차장에서 올라가다 보면 초입에서부터 어사길이라고 길이 있어요. 이 어사길로 쭉 올라가는데 옛날에 영조 때 이 박문수가 그 길로 많이 다니면서 행적을 많이 남겼답니다. 그래서 어사길로 지명이 돼 있고 어사길로 해서 백련사로 올라가는 길이 아주 잘 닦여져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백련사에서 한 2.8km 서쪽으로 올라가면은 덕유산의 최고봉이죠. 향적봉이 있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성지순례 하시는 길이 있거든 무주 구천동에서 어사길로 해서 백련사까지 한번 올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올라가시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계곡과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산길인데도 일반 도로와 같이 편편하면서도 아주 잘 닦인 그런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불자님들 시간 나시면은 덕유산, 백련사, 흰 연꽃이 피는 것을 보고 절을 지었다고 백련사랍니다. 한번 꼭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뵙겠습니다.